그리고 아줌마, 왜 돈을 안 갚아가지고 자꾸 나를 찾아오게 만들어?
아, 죄송해요.
맨날 이렇게 서로 얼굴 보니까 좋아?
아니요.
어쩌지? 난 좋은데. 뭐 하는 거야, 이 아줌마? 왜 갑자기 춤을 추고 그래, 아줌마?
아무튼 돈은 제가 다음 달에 꼭 갚을게요.
뭔 다음 달, 이딴 식으로 할 거면 평생 돈 갚지 마.
왜요?
그래야 아줌마 얼굴 평생 보지.
너 왜 남의 구역에서 돈놀이를 하고 있어? 빨리 수금한 돈 다 가지고 와.
싫어, 안 줄 거야.
이 자식. 왜 안 줘, 이 자식아?
그래야 네 얼굴 평생 보지.
나 당하는 꼴 보니까 좋아.
어쩌지? 난 좋은데. 그리고 아줌마, 빨리 돈 갚으라고.
죄송해요. 제가 돈이 없어서요.
그럼 아줌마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든가. 어? 아줌마 좋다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.
저 같은 사람을 좋아하는 미친놈이 어딨어요.
에이, 갑자기 미친놈 됐네.
지금 저 갖고 장난치시는 거예요?
장난은 무슨, 내가 그렇게 한가해 보여?
네.
내가 그렇게 한심해 보이냐고?
네.
그래도 내가 보이긴 하나 보네. 뭐 하는 거야, 이게?
너 남의 구역에서 뭐 하는 거야?
뭐가?
너 남의 구역에서 이러면 없어 보여.
뭐?
찌질해 보인다고.
그래도 내가 보이긴 하나 보네.
이것들 나 지금 눈에 뵈는 거 없어.
그래도 내가 보이긴 하나 보네. 그리고 아줌마, 장사도 못하고 돈도 못 갖고 대체 잘하는 게 뭐야?
아, 예. 죄송해요.
그럴 거면 그냥 아줌마 좋다는 돈 많은 남자라도 찾아보든가.
잘하는 거 없는 저를 좋아할 바보가 어딨겠어요.
잘하는 거 있네.
예?
나 바보 만드는 거.
사람 마음 갖고 장난치지 마세요. 저 솔직히 그쪽 생각만 하면 지긋지긋해요.
뭐? 내 생각만 해도 지긋지긋해?
네.
그래도 내 생각은 했나 보네.
너 또 남의 구역에서 뭐 하는 거야?
뭐가?
내가 요즘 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.
뭐?
너 생각만 해도 스트레스 받는다고.
그래도 내 생각은 했나 보네.
뭐야 이 자식아 이거.
이종규 어딨어? 이종규!
그래도 내 생각은 했나 보네. 그리고 아줌마, 어? 빨리 자리세 내라고.
아, 죄송해요.
능력이 없으면 아줌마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. 아줌마 좋다는 사람 있을 거 아니야.
저처럼 내세울 것도 없는 여자를 누가 좋아하겠어요. 그건 꿈속에서나 있는 일이죠. 아,
이거 꿈 아니야.
암튼 다음부터 자릿세 2배로 내, 알겠어?
왜 두 배예요?
아줌마 자리 2개잖아. 여기 그리고 여기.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자식아.
너 또 남의 구역에서 뭐 하는 거냐?
뭐가?
너 이러면 우리 형님이 가만히 있겠냐?
야, 같이 좀 먹고 살자. 어? 너네 형님한텐 너랑 나랑 입 맞추면 되잖냐.
뭔 입을 맞춰 이 자식아, 꿈 깨!
이거 꿈 아니야. 그리고 아줌마, 내가 저번에 자릿세 못 낼 거면 가게 빼라 그랬지.
네. 네.
아줌마 거 챙겨서 가.
아우, 죄송해요.
아줌마 거 챙겨서 가라고.
네.
아줌마, 나도 챙겨가야지. 암튼 다음부터 이자 400% 알겠어?
아니, 무슨 이자가 400%예요. 그거 완전 사기 이자죠.
뭐라고?
사기 이자!
뭐?
사기자!
그래, 우리 사귀자.
야, 너 우리 구역 안 들어오기로 했잖아. 왜 이렇게 약속을 안 지켜?
그래서
너는 어떻게 된 게 눈만 뜨면 사기냐?
뭐?
눈만 뜨면 사기냐고!
그래, 우리도 사귀자.
뭐야 이 자식 이거!
그리고 아줌마, 나 여기 언제까지 찾아오게 할 거야?
네. 죄송해요. 시간을 좀만 더 주세요.
뭘 또 시간을 줘?
3일만요. 딱 3일만 기다려 주세요.
뭘 또 3일을 더 기다려? 벌써 30년 넘게 기다렸는데.
네?
아줌마 만나려고. 아무튼 이딴 식으로 할 거면 내일까지 돈 다 갚어.
네? 죄송해요. 저 한 번만 봐주세요. 한 번만 봐달라고요.
뭐? 내가 미쳤어? 평생 볼 거야.
너 또 우리 구역에서 뭐 하는 거야? 건달 자식이 연애하냐?
아이, 뭔 소리야.
아이고, 건달 자식이 연애나 하고. 난 연애 안 한 지 30년이 넘었어.
왜? 나 만날라고?
뭐야 이 자식 이거!
내가 이 꼴 보려고 조직을 30년 이끈 줄 알아?
그럼 나 만날라고?
뭐 하는 거야 이 자식이! 아!
그리고 아줌마, 나 여기 언제까지 찾아오게 할 거야?
예. 죄송해요. 돈은 다음에 제가 꼭 드릴게요.
맨날 이딴 식으로 미루지 말고 오늘 확실하게 날 잡아.
네?
날 잡으라고.
그러면 제가 일주일 뒤에
아니, 나를 잡으라고. 정신 나간다 이 아줌마. 아무튼 다 필요 없고 빨리 이거나 가져와.
돈은 제가 다음에 드린다니까요.
돈 말고 이거.
이거요?
그래, 나도.
그만해.
야, 너 왜 자꾸 남의 구역에 오는 거야?
왜긴 너 보고 싶었나 보지 뭐.
하, 이 자식 말로 해서는 안 되겠네. 오랜만에 몸 한번 풀어야 되겠네.
그래, 나도.
뭐야 이 자식아 이거.
애들이 나갖고 노는데 넌 좋아? 좋냐고?
그래, 나도. 그리고 아줌마, 나 여기 언제까지 찾아오게 할 거야?
죄송해요. 제가 돈은 다음 주에 꼭 드릴게요.
이 아줌마 말귀를 못 알아듣네. 아줌마 뇌가 없어?
뭐라고요?
뇌가 없냐고.
지금 말 다 했어.
아니, 아줌마 마음속에 내가 없냐고.
아, 저 아무튼 돈은 다음 주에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지금 얼마나 준비했는데?
저 반은 했어요.
뭐?
네, 반 했다고요.
뭐라고?
아우, 반 했다고요.
그래, 나도 반했어. 그리고 아줌마, 빨리 돈 가져와.
아, 예.
고향 가려고 준비해놓은 돈 있을 거 아니야.
전 고향도 없고 만날 가족도 없어요.
맨날 이딴 식으로 사니까 만날 가족이 없지.
그럼 그쪽은 여기 왜 왔는데요?
뭘 외워? 앞으로 가족 될 사람 만나려고 왔지. 아무튼 이자까지 총 1,000만 원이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.
에? 왜요? 800에 해주신다면서요.
뭐?
아, 800에 해주세요.
뭐라고?
800에 해달라고요.
그래, 해줄게. 800에. 뭐 하는 거야?
야, 너 또 남의 구역에서 뭐 하는 거야? 이럴 거면 이 구역까지 나한테 돈 주고 사든가.
얼마 해줄 건데?
싸게 1,000만 원에 줄게.
싫어.
뭐?
800에 해줘. 뭐야 이 자식 이거. 그리고 아줌마, 돈 가지고 와.
네. 저 죄송해요.
내가 아줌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얼굴이 반쪽이 됐다고.
그래서 제가 뭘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?
뭘 어떻게? 아줌마가 내 반쪽이 돼줘야지.
이 정도 했으니까 이제 그만 오시면 안 돼요?
뭐라고?
여기 안아주시면 안 되냐고요.
뭐?
안아주시면 안 되냐고요.
그래, 안아줄게.
어?
뭐하는?
야, 또 너야? 제발 우리 구역에 좀 안아주면 안 되냐?
뭐라고?
안아주면 안 되냐고!
남자 네가 처음이야. 뭐야? 그리고 내가 오늘 이 아줌마 가만 안 둘 거야. 아줌마, 아줌마, 아줌마!
아, 저 여기 있잖아요.
아, 꽃들 사이에 있어서 못 찾았네.
어?
뭐 하는 거야 이 아줌마야? 뭘 갑자기 춤을 추고 그래? 그럴 시간 있으면 꽃에 물이나 줘.
꽃에 물이요?
이 아줌마 오늘 정신 나갔나? 이제. 저 꽃에 물 주라고.
이거 물 안 줘도 돼요. 이거 좋아해요.
뭐라고?
아, 좋아해요.
나도 좋아해. 아, 뭐 하는 거야, 이 자식아.
우리 구역에서 돈 받아 먹는다는 놈이 바로 너냐?
나 아니야.
너 맞잖아. 좋은 말로 할 때 너 가져와.
뭐라고?
너 가져와.
뭐?
너 가져와.
나도 너가 좋아.
뭐야 이 자식.
어? 그리고 아줌마 돈 가져와.
인형 눈 붙여서 돈 얼른 갚을게요.
아니, 이런 인형 눈깔 붙여서 돈을 언제 갚겠다는 거야? 어?
죄송해요.
이거 뭐 여기다 붙이는 거야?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인형인 줄 알았네.
어?
어? 그리고 이 방망이는 뭐야? 나 때려잡으려고 갖고 있는 거야?
무슨 소리예요? 이거 당신 내 거잖아요.
뭐라고?
아, 당신 내 거잖아요.
뭐?
아, 당신 내 거라고요. 당신 내 거.
맞아, 나 네 거야.
어?
우리 구역에서 돈을 받아 먹었으면 수수료를 내야 될 거 아니야.
뭔 수수료?
시끄럽고 누가 낼래?
뭐라고?
누가 낼 거야?
뭐?
누가 낼 거야?
내가 네 거야.
뭐야 이 자식이 남자.
에? 그리고 아줌마 돈 가져와.
네. 죄송해요. 제가 돈 마련을 못했어요. 대신 이 옷들이라도 가져가시면 안 될까요?
아니, 이딴 싸구려를 어디다 쓰라고? 어?
죄송해요.
그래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.
이거요?
이거. 어? 그나저나 이딴 옷은 얼마에 팔아?
저 이거 10,000원이요.
그럼 이런 옷은?
이거는 15,000원이요.
그럼 이 눈은?
아, 눈을 어떻게 팔아요?
그치? 그니까 한눈 팔지 마.
야, 네가 우리 구역에 들어오는 바람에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니다.
근데
집도 팔고 차도 팔고 난 또 뭘 팔아야 되냐?
다 팔어.
뭐라고?
한눈만 팔지 마.
뭐야 이 자식 이거.
그리고 아줌마 돈 가져와.
죄송해요. 돈을 못 구했어요.
아니, 돈은 빨리빨리 줘야 될 거 아니야.
저 좀 그만 괴롭히세요. 저 죽는 거 보고 싶으세요?
어, 꼭 봐야지.
뭐라고요?
죽을 때까지 내가 옆에 있을 거니까.
어? 저기요, 저 놀리는 재미로 사세요? 그거 말곤 낙이 없어요?
뭐라고?
낙이 없냐고요.
뭐?
낙이 없냐고요?
어, 너 귀여워.
그만하라고 이 아줌마.
너 또 남의 구역에서 뭐 하는 거야? 이럴 거면 빌려간 돈이나 갚아.
야, 넌 준다니까 뭘 또 여기까지 찾아왔어.
넌 맨날 연락한다면서 연락이 없잖아.
뭐라고?
연락이 없잖아.
뭐?
연락이 없잖아.
어, 너 연락 귀여워.
뭐야 이 자식이.
아줌마, 돈 가져와.
아, 예. 죄송해요. 제가 돈 마련을 못했어요.
아, 장사를 이딴 식으로 하니까 돈이 안 모이지. 뭘 죄다 오징어밖에 없어.
아, 무슨 소리예요? 저희는 오징어 안 파는데.
아이, 아줌마가 앞에 있으니까 다 오징어로 보였네.
어?
하여튼 얼굴만 귀엽고 깜찍하고 이쁘고 상큼하게 생겨가지고.
그만 좀 하세요. 괜히 저까지 욕먹잖아요.
아, 뭐 어때?
재밌어요? 아니, 제가 무슨 그쪽 봉이에요?
어, 내 봉이야.
에?
네, 여봉봉. 그만해, 이 아줌마야, 좀.
너 또 우리 구역에서 뭐 하는 거야? 이 자식 오랜만에 손 좀 봐줘야 되겠네. 일로 와봐.
싫어.
일로 와봐.
싫어.
왜 안 와 이 자식아?
네 옆에 있으면 나 오징어 된단 말이야.
뭐야 이 자식 이거.